벌 깨우기 전 단계 벌 깨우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벌 깨우기는 어, 입춘 때쯤 깨우려고 하는데, 입춘 때쯤 깨우면은 이 작업을 같이 다 하게 되면 일이 많아서 어, 벌 깨우기 준비 단계를 하고 있습니다. 벌 깨우기 준비는 우선 청소를 하고요. 겨울에 벌통 안에서 어, 수명을 다해서 죽은 벌들이 있으면 그것을 다 어, 제거를 해줍니다. 두 번째는 응애약 속살만을 뿌려주고요. 소비를 이렇게 한, 하나씩 한 개, 하나씩 옮겨가면서 어, 주, 속에 있는 어, 죽은 벌들을 한쪽으로 몰아줍니다.
청소를 하고, 어, 단열재를 벽 쪽에다 붙이고, 어, 그냥 벌을 여기 밀착을 시키면은 단열재를 다 이제 파먹으니까 격리판을 붙여줍니다. 어, 그러고서 가을에 속, 저, 응애약을 했어도 원래 저 응애가, 응애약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응애약을, 예, 뿌려주는데, 이월 사일 날 그때 깨울 때, 어, 응애약을 뿌리면은 그때는 이미, 에, 봉판이 있는 것이 있어서 봉판 속에 응애가 들어가 있으면 죽질 않습니다. 그래서, 어, 준비 단계 하는 시기에, 예, 응애약을 뿌려주거든요. 이 벌은, 어, 이 벌은 벌이 좋습니다. 벌 깨우기 할 때, 에, 삼 매로다가 축소를 하면 되겠습니다. 지금 현재는 오 매인데 삼 매로 축소가 가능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하고, 어, 깨울 때는 이제 떡밥하고 뭐 이런 것들을 다 갖춰서 줘야 되겠죠. 그때도, 어, 또 축소를 해야 되고 뭐 그러니까 그때도 일이 많습니다. 준비 단계를 이렇게 해 놓으면은 우선은 저 응애가 봉판에 들어가는 걸 들어가기 전에, 어, 저 응애를 잡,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. 이렇게 요거 이 통은 삼 매로다가 축소 예정입니다.